어, 멘토에 대한 이야기는 세 분 다 있으실 것 같으니까 저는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부연
음,
음.
설명을 듣고 싶은데요. 어, 하나님의 마음은커녕 멘토의 마음으로도 참 감당이 안 되는 존재가 목사님들에게도 다 있으시구나.
다 있으셨어.
이 목사님부터 이번에 어떤
예, 어, 저는 청년 사역을 아무래도 오래 하다 보니까 어, 청년들 가운데 정말 제가 물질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기도로나 모든 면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는 아이들이 있어요.
음. 음.
어, 근데 한 아이가 어느 날 한 가지 저랑 딱 의견이 달랐는데 그 한 가지 의견이 다르다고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저를 비방하는 거를 에이포 열 페이지를 올렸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정말 아, 용서가 안 되더라고요.
음.
그날 밤 꼬박 샜고요.
화가 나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대하지는 말아야겠다 해서 그 아이들을, 그 아이를 다시 품는데 한 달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한 달이 걸렸을 때 이제 한 달 후에는 품게 돼가지고 와서 밥 사주고 그 열 페이지 쓴 것에 대해서 네가 뭘 잘못 생각하는지 조목조목 같이 설명을 해주고 이해시키고, 어, 그것을 이제, 어, 기도해주고 보냈더니 이제 나중에 본인이 그걸 알아서 내렸었습니다.
음.
어, 근데 그것을 통해서 참 많이 깨달았던 것 같고,
음.
음.
어, 품을 수 없는 일들이 그 후로도 뭐 <laughs> 여전히 반복될 때가 있지만, 어, 그때 이 사건이 제게는 참 좋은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우리가 이렇게 막 실수하고 잘못해도 계속 이렇게 품어주시니까 이렇게 된 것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어, 제가 시구 중에 참 좋아하는 것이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음, 음,
음.
이 시구를 참 좋아합니다.
음.
예.
음.
네.
음.
오 목사님.
네, 결국은 다 품으셨네요. <laughs> 어, 뭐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회를 하는 상황이니까 대부분 관계가 이제 교인들하고 관계예요.
음. 음.
교인이 아닌 분들이 저희를 속삭이는 경우는 거진 없죠.
음.
뭐 만나는 <laughs> 그, 그 횟수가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근데 교회 내에서 늘 이렇게 목회하는 그 방향하고 이렇게 다른 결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음.
그런 분들이 그냥 조용히 계시면 괜찮은데 아까 이 목사님 말씀하신 것 같이 그걸 다 얘기하고 막 다니면은 쉽지가 않죠.
음. 맞아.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 하려고 이제 목회를 열심히 하는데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 기준이 뭔가 하면 다 자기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교인들도 다 자기가 생각하는 좋은 교회라고 하는 기준이 있는데 이게 목사님하고 좀 다르면은 자기는 목사님이 생각하는 게 좋은 교회가 아니고 목회 잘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은, 어, 늘 목회를 하는데 그 반대를 하거나 동의를 못하고 이제 그런 경우는 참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목사님은 결국 다 품으셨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도 품지 못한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제 목회, 목회에 있어서 참 힘들고 어렵게 하신 분들이 지금 한 몇 분이 생각이 나는데,
현재 진행형.
음.
아, 이거 다 이게 나중에 해결해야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드는데, 목사님 아직도 안 되네요, 그게요. 네, 네. 몇 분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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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